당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당을 지켜주셔서.
윤석열 후보와 함께 공정한 대한민국으로 내일을 만들어 갑시다.
먼저 시청역 교통사고로 피해를 입은 여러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이십이 년 붙박이 당원, 그리고 수도권 생존 정치인 나경원입니다. 거대 야당의 의회 독재, 무차별 탄핵과 특검 공세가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정권마저 뺏기면 파멸입니다. 보수 재집권은 시대의 명령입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의힘은 여전히 무기력합니다. 이제 그 무기력을 깨고 강인한 보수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 이만하면 됐다는 적당주의, 그리고 어차피 막을 수 없다는 패배주의 버려야 합니다. 엄혹한 문재인 정권 시절 야당 원내대표로서 패스트트랙 투쟁을 이끌고 그리고 조국 전 장관을 끌어내렸습니다. 이제 현명하고 똑똑하게 싸워야 합니다. 총선 참패의 쓰나미 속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젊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내 손에 잡히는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현장에서 바닥부터 민심을 잘 따랐습니다. 이제 전장은 국회입니다. 국회를 모르면 의회 독재의 속수무책입니다. 민심을 잘 아는, 싸울 줄 아는, 그리고 이겨본 오선 수도권 원내에 있는 당대표의 지혜와 전략이 필요합니다. 우리 당은 단단해져야 합니다. 보수 정체성을 다시 강화해야 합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개혁이 가능합니다. 뿌리가 튼튼해야 변화가 가능합니다.
당원 주권 강화하겠습니다. 당심 존중하겠습니다. 당에서 훈련받은 사람이 리더가 되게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두 후보가 말씀하신 것도 다 그런 일련의 정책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수용합니다. 의리 있는 정당 국민의힘 만들겠습니다. 인구 위기의 극복, 기후위기 대응, 지 파이브 대한민국, 저희가 해야 될 것이 너무 많습니다. 보수가 잘해야 되는 것이 많습니다. 잘할 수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저는 세 가지에 집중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삼 대 위협 반드시 잡겠습니다. 첫째, 이재명을 잡겠습니다. 헌정질서 파괴, 법치, 유린, 의회, 독재, 이재명 세 글자로 집약되는 이 시대 최악의 퇴행입니다. 악의 평범성에 지배당하는 민주당의 민낯입니다. 이재명을 잡아야 대한민국도 바로 잡습니다. 둘째, 물가를 확실히 잡겠습니다. 뭐 산 것도 없는데 십만 원 훌쩍 넘습니다. 외식 물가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습니다. 유통폭리 독과점 해결하겠습니다. 수입 다변화로 대외 여건 리스크 완화하겠습니다. 한국경제 체질 개선 시급합니다. 저출생 시대를 대비한 인력 확충, 노동개혁 꼭 필요합니다. 홍콩, 싱가포르의 외국인 가사 도우미 간병인 도입 등 외국인 근로자의 최저임금 구분 적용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 삶의 질을 대폭 높이겠습니다. 셋째, 북핵을 제압하겠습니다. 당대표는 학습과 경험의 자리가 아닙니다. 막연한 기대, 고통스러운 시험, 그리고 실망, 이제 그만합시다. 대통령과 각을 세우는 당대표도, 대통령에게 빚을 갚아야 하는, 갚아야 하는 당대표도 위험합니다. 분열은 필패입니다. 지금 대권 경쟁할 때가 아닙니다. 똘똘 뭉쳐서 윤석열 정부 성공시키겠습니다. 국민 마음 잘 읽고 그리고 국민에게 필요한 일 잘하는, 국민에게 사랑받는 국민의 힘입니다. 나경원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기겠.